안녕하십니까. 어미 블랙홀 우주론을 제안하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부록 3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자 탄생의 근원. 광자가 도대체 뭔가? 광자가 어떻게 탄생하는가? 앞에서 그 광자란 할미 블랙홀의 그 자기선이 사건의 지평선에 딱 닿으면서 똘똘똘똘 말린다. 이건 할미 블랙홀의 자기선이라고 제가 설명을 했고, 이게 이제 어미 블랙홀의 이제 공간, 양자화된 공간이 이렇게, 이거는 제7장 절대성 이론에서 그 공간이 이렇게 양자화가 이렇게 하나 딱 이렇게 되어 있고, XYZ 이게 우리 공간이고 양자화된 공간. 우선 이렇게 해서 이게 그 어미 공간, A 공간이고 베타 공간, 베타 자기선. 이게 이제 할미 블랙홀의 자기장인데, 공간이 이렇게 됐다면 자기장도 이제 직선으로 이렇게 뻗을 것 같습니다. 근데 공간이 이렇게 꼬불꼬불꼬불꼬불 이렇게 양자가 돼버리니까 얘가 이제 이렇게 양자가 된다. 이렇게 꼬불꼬불꼬불 꼬불꼬불꼬불꼬불꼬불, 여기도 당연히 꼬불꼬불꼬불꼬불 이렇게 될 것이고, 그럼 얘가 이렇게 그 할미 블랙홀의 자기 선이 이렇게 꼬불꼬불해지면 얘도 꼬불꼬불해지는데, 여기서 이게 여기하고 여기 이렇게 이게 가장 높은데 여기가 툭 끊겨가지고 알갱이로 이렇게 똘똘똘 말리는 거 아니냐. 이것이 이제 광자의 탄생일 것이다. 이것이 이제 그 앞에서도 제가 동영상에서 설명했듯이 뭐 밑에 이렇게 쭉 있는 것이 혹시 빛의 스펙트럼 이거 아니냐. 그러니까는 동일한 공간, 여기가 다 동일한 XYZ, 그 좌표점 하나에 무수히 많은 광자들이 스펙트럼으로 이렇게 펼쳐진다. 동그라미 돌돌돌 말린 거. 얘가 이러한 양자화되는 과정 중에 얘가 툭 끊겨가지고 이렇게 똘똘똘 말리는 거 아니냐. 여러 번 제가 그림을 보여드렸듯이 이게 자기선이 똘똘똘 말려가지고 입자가 되는 거, 초전도체 현상에서 공간이 이렇게 양자화가 됐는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툭 끊겼다는 거죠. 자기선이 똘똘똘똘 말리는 이렇게. 그게 이거 알갱이처럼 움직이는 거 이거 아니냐. 알갱이가 점프한다는 거죠. 확 확 점프. 네, 이것과 이제 같은 논리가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제 어미 양자홀 우주론. 이건 결국 어미 블랙홀 우주론과 같은데, 이제 블랙홀이라는 단어가 좀 헷갈리는 것 같아서 뭐 또 마미 quantum hole cosmology라고 이름을 제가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Quantum hole. 결국 블랙홀이랑 같은데 quantum, 양자화, 양자구멍. 즉 어미 블랙홀, 예, 이것이 이제 새로운 단어로 이제 어미 quantum hole, 양자홀, 양자를 만든다는 거죠. 공간을 이렇게 꼬불꼬불꼬불꼬불하게 양자화 시켰다.
그래서 양자홀이라는 새로운 단어를 한번 제안을 해보면, 이것이 이제 6차원 오리진 유니버스, 근원 우주가 이렇게 연속으로 펼쳐져 있습니다. 이것은 여러 번 그림에서 다음 같은 그림, 이게 양자, 꼬불꼬불꼬불꼬불하게 양자화를 만드는데, 이것은 이제 블랙홀이라고, 조상 블랙홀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는데, 블랙홀이 좀 단어가 헷갈리는 것 같아서 양자홀이라는 새로운 단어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꼬불꼬불꼬불해진다는 거죠. 계속 계속 양자화가 진행된다. 6차원 블랙홀은 6차원의 세상에서는 X, Y, Z, A 이것은 연속, 직선을 말하는 것이고, 이렇게 이거는 이제 이렇게 A, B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X, Y, Z, A, B 요 C 양자화를 시킨다. 이거 누가 만드냐? 6차원 증조할미 블랙홀 이 이렇게 양자화를 시켰고, 5차원 할미 블랙홀 이거 이 그림을 뜻하는 것이고, 4차원 어미 블랙홀 이 그림을 뜻하는 것이고, 3차원 자식 블랙홀은 이제 Z축 이거죠. 이것이 이제 그 자식 블랙홀 X, Y는 continuous고 Z축 높이가 양자화가 됐다 뜻하는 그림이고, 우리 3차원 우리 우주에 거대한 항성이 있습니다. 거대 별이 있죠. 별은 당연히 X, Y, Z 세상 아닙니까? X, Y, Z 여기 X, Y, Z 여기 공간에 큰 별이 있습니다. 이것은 알파, 베타, 감마 입자들로 이루어져 있고, N 빨간색, 여기서도 여러 번 설명했듯이 N 빨간색은 우리 세상의 입자이고, 파란색 계열은 어미 블랙홀 입자들이다. 이것이 물질이란 빨간색이 물질이고 파란색이 반물질이다. 이건 여러 번 설명드렸고, 이렇게 있으면 이게 정상적으로 우리 세계의 물질입니다. 이것이 이제 뻥 터진다는 거죠. 뻥 터지면 알파가 날아갑니다. 이렇게 날아가면은 이게, 그래서 이게 중성자별이 탄생을 하고 이게 알파가 사라진 거죠. 이게 정확히 말하면 전자 중성미자가 존재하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중성자별이 또 뻥 터지면 이게 사라진다는 거죠. 이게 여기 사라졌습니다. 이게 뭐냐면 그 광자들, 빛을 내는 것들. 그러니까 블랙홀이 된다는 겁니다. 이게 빛을 내는 것이 없으니까 블랙홀이 될 수밖에 없죠. 여기서 이게 핵력, 빨간색 N 이것이 이제 핵력을 일으키는데 핵력까지 뻥 터져 버리면 그때서야 비로소 양자홀, 블랙홀이 아니라 양자홀이 탄생한다. 그래서 이거 결국 알파 폭발, 중성자별이 알파 폭발, 블랙홀이 베타 폭발, 양자홀이라는 것이 있을 것이다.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빨간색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파란색만 있다는 겁니다. 파란색만 있으니까는 이건 완벽히 양자화가 돼버렸다.
그 동일한 논리로 이건 3D, 3D고 4D, 4D 한 단계 더 높은 차원이 존재를 하고 그 세상에서는 당연히 이거겠죠. 왜냐하면 4차원이라고 했으니까 4차원 여기 세상, 이거는 우리 우주, 어미 우주, 한 단계 더 높은 차원 XYGA가 continuous, BC만 양자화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맞는 것이고, 4차원 세계의 거대 항성은 이와 같이 이루어져 있고 당연히 베타 폭발을 해야 되는 거죠. 이거 뻥 폭발을 하면 4차원 중성자 별이 탄생을 합니다. 그 다음에 감마 이것도 폭발하면 비로소 4차원 어미 블랙홀이 탄생을 하는 것이고, 이 논리에 의해서 당연히 멀티 유니버스, 다중우주론은 당연한 논리로 귀결이 되고, 이 논리는 제8장 축공간 입자의 근원에서 이제 이 논리, 표준 모형 6세대 이 논리와 같습니다. 따라서 어미 블랙홀 우주론, 블랙홀이라는 단어가 헷갈리니까 양자홀이라는 새로운 단어를 한번 제안을 해봤었습니다. 퀘이사는 4차원 중성자 별이다. 퀘이사. 위키백과사전을 보면 퀘이사 해가지고 퀘이사는 블랙홀이 주변 물질을 집어삼키는 에너지에 의해 형성되는 거대 발광체이다. 이게 무슨 말인지 잘 이해는 안 되지만 일단 퀘이사, 하여튼 블랙홀이 퀘이사이다. 근데 거대 발광체, 블랙홀은 빛을 안 발하는데 전혀 반대이지 않습니까? 지금 블랙홀이 거대 발광을 하는 블랙홀. 퀘이사의 중심에는 태양 질량의 10억 배나 되는 무거운 블랙홀이 자리 잡고 있고, 그 주위에는 원반이 둘러싸여 있으며 그 원반의 물질은 회전하면서 블랙홀로 떨어지고, 네, 하여튼 이때 거대한 양의 빛이 나온다. 하여튼 이 속에 엄청난 블랙홀이 있는데, 엄청나게 큰 블랙홀이 있는데 또 빛도 엄청나게 발생을 한다. 좀 이해가 안 가긴 하지만 역시 근데 블랙홀이 또 아니라고. 퀘이사는 지구에서 관측할 수 있는 가장 먼 거리에 있는 천체로서 강한 에너지를 방출하는 활동 은하이다. 블랙홀은 또 아니라는 거죠. 이건 은하. 퀘이사는 은하이다. 이게 별이 아니라는 겁니다. 천체가 아니라 은하. 은하인데 엄청나게 활발히 활동하는 활동 은하이다. 역시 많이 헷갈리는 것 같습니다. 지금. 수십억 광년 떨어져 있는데도 마치 별처럼 밝게 보이는 은하이다. 블랙홀 이론으로 퀘이사의 수수께끼를 풀어냈고 20세기 최고의 지식 중 하나로 일컬어진다. 여하간 하여튼 퀘이사는 은하이다. 별이 아니다. 은하인데 그 속에 블랙홀이, 거대 블랙홀이 존재를 하고 있고, 이와 같이 뭐 밖에 뭔가가 엄청나게 많이 존재를 하는, 여하간 하여튼 은하이다. 활동 은하이다.
발견 당시에 은하처럼 넓게 퍼져 보이는 천체가 아니라, 그러니까 우리 보통 은하는 넓게 퍼져 있지 않습니까? 별과 같은 점광원으로 보였기 때문에 항성과 비슷하다. 별과 비슷하다는 거죠. 근데 별과 비슷한데 별이 아니다. 은하다. 그래서 준성 또는 준성 전파원. 퀘이사는 전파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전자기파 대역에서 매우 강한 에너지를 내며 그러니까 모든 전자기파를 낸다. 매우 큰 적색 편이를 나타낸다. 퀘이사가 엄청나게 적색 편이가 크다고 합니다. 적색 편이가 엄청 크다. 그러면은 자 엄청나게 멀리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왜냐하면 적색 편이가 너무나 크니까. 퀘이사의 정체는 비교적 최근인 1980년대 초반까지 논란에 쌓여 있었으나, 이게 1980년대까지는 퀘이사가 도대체 뭐냐 아무도 몰랐고, 현재는 은하 중심에 위치한 매우 무거운 블랙홀과 그 주변의 밀도가 매우 높은 지역이라는 것이 밝혀졌다. 이 속에 블랙홀이 엄청나게 있고 넓게 퍼진 게 아니라 모여 있다는 거죠. 그 주변의 밀도가 매우 높다. 뭔가가 엄청나게 모여 있다. 근데 은하인데 펑퍼짐하게 펼쳐진 은하가 아니라 아주 작은 은하, 밀도가 매우 높은 은하. 거리와 적색 편이. 퀘이사는 우주 팽창 때문에 매우 큰 적색 편이 값을 갖는다. 하여튼 퀘이사는 적색 편이가 매우 크다. 현재까지 퀘이사는 어마어마하게 발견됐네요. 1, 10, 100, 1000만, 10만, 20만 개 발견되었는데, 현재 알려진 퀘이사의 스펙트럼은 0.05에서 7, 이 적색 편이를 보인다. 그러니까 이거는 표준 우주 모형에 따르면 여기가 중요한데, 이러한 적색 편이 값들은 퀘이사들까지의 거리가 대략 6억 광년에서 280억 광년에 달함을 의미한다. 아니 6억도 이해가 안 가고 280억은 아니 관측 가능한 범위가 138억 년이라고 하는데 어떻게 또 280억 광년이라는 말이 나오는지. 그럼 6억 광년, 지금 퀘이사가 초창기 은하일 거라고 하는데 또 6억 광년은 그 가까이에 있는 거 아닙니까 지금? 한 130억 광년 정도 있어야 되는데, 평균적으로는 100억 광년 이렇게 있다고 하는데 하여튼 편차 좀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다. 2011년 290억 광년. 아, 또 138하고 이거 말이 안 맞죠. 퀘이사가 아주 멀리 떨어져 있음에도, 아주 멀리, 엄청나게 멀리 떨어져 있는데 잘 보인다는, 관측이 아주 잘 된다. 그 이유는 퀘이사가 현재까지 우주에서 발견된 천체 중 가장 밝은 천체라는 것을 의미한다. 천체라는 거는 그냥 모든 것을 다 통합한 명칭이죠. 항성, 별이 아니라 그냥 은하도 천체고 별도 천체고, 퀘이사는 은하이다. 가운데 블랙홀이 중심 잡고 있고 뭔가가 초고밀도 존재하는 은하이다. 과연 퀘이사 속에 블랙홀이 있을까? 그럼 블랙홀이 있다는 말은 이것이 있다라는 뜻인데, 3차원 세상 블랙홀 퀘이사 속에, 제 주장은 퀘이사는 4차원 세계의 중성자 별이다. 4차원 세계의 중성자 별이 우리 우주에 있다는 거죠. 이게 말이 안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한 겁니다. 블랙홀이 우리 우주에 있다. 그럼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닙니까? 블랙홀이 우리 우주에 있는데 뭘. 근데 이게 4차원 중성자별이 우리 우주에 있다. 설명을 좀 해보자면, 블랙홀하고 블랙홀하고 합병을 했다. 그럼 뭐, 블랙홀하고 블랙홀하고 합병을 했다. 이 블랙홀하고 블랙홀하고 이렇게 합병을 딱 했다. 그럼 더 큰 블랙홀이 탄생하겠구나. 이해가 갑니다. 근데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중성자별이다. 이게 중성자별하고 중성자별하고 합병을 했다. 그럼 더 큰 중성자별이 탄생을 하든지, 아니면 얘가 블랙홀 한 개로 짠 탈바꿈을 하든지 이해가 갑니다. 그런데 이게 중성자별이라고 하고, 중성자별하고 블랙홀하고 이렇게 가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블랙홀하고 중성자별하고 만난 겁니다. 과연 이렇게 탁 만날까? 아니면 여기에 이게 중성자별이라고 가정을 하고 중성자별이 가까이 옴으로 인해 가지고 뭔가 이상한 현상이 발생을 할까? 동일한 논리로 어미 블랙홀하고 어미 블랙홀하고 이렇게 이게 여기 양자홀, 어미 양자홀, 어미 우주하고 이렇게 또 A라는 어미 우주하고 B라는 어미 우주가 또 똑같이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있으면 딱 만나면 이거는 충분히 병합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툭 병합돼 가지고 우주 공간이 더 훨씬 더 두 배로 더 넓어지는 것 같습니다. 성격이 정확히 같으니까. 근데 이번에는 이게 중성자별이다. 4차원 세계, 여기 사건의 지평선이 여기에 있고, 사건의 지평선 4차원, 이게 4차원 세계의 중성자별이다. 4차원 세계의 중성자별이 일단 어미 블랙홀 쪽으로 접근을 합니다. 그럼 당연히 떨어지겠죠. 이렇게 떨어지는데 문제가 여기서 파인 미세 조정이 일어나야만 합니다. 저 무슨 말이냐면 이게 산산조각 나야 된다는 거죠. 산산조각 나가지고 이와 같이 두두두두두 떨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수소가 짠짠짠짠짠 하고 발생이 되는데, 중성자별이 4차원 중성자별이 과연 산산조각 나겠느냐? 뜻, 이 질문은 이게 그 가스, 그 태양 4차원 항성, 4차원 항성, 이게 가스로 이루어진 항성이 침입하면 뭐 다 분리가 되지 않습니까? 분리가 돼가지고 두두두두 떨어질 것 같은데, 과연 중성자별이 중성자별이 쪼개지겠느냐? 산산조각 나겠느냐? 안 난다. 중성자별 그대로 여기로 침투를 해 들어올 거라는 거죠. 여기. 그러면 얘가 다 이 공간을 여기 양자화된 공간을 다 뚫고 어미 블랙홀로 퐁 빠지겠느냐? 이거 빠질 수가 없다는 겁니다. 왜? 얘랑 얘는 양자화된 블랙홀이고 얘는 중성자별이기 때문에 성격이 전혀 다른 거죠. 그러니까 여기 탁 달라붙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뭔가가 발생을 하게 된다. 얘가 이렇게 와가지고 뭔가 이상한 현상을 발생시키는 거 아니냐. 즉 다시 설명하자면 어미 블랙홀은 우리 우주 3D 우주를 만들었습니다. 아주 안정적으로 지금 안정적으로 있습니다. 근데 얘도 4차원 세계의 별이고 얘가 이렇게 와가지고 얘도 어미 성격은 좀 약간 얘도 4차원이고 얘도 4차원이에요. 근데 4차원 왜냐하면 이게 산산조각 안 난다. 그냥 그대로 침투에 들어가 딱 온다. 근데 3차원 공간에 4차원 물질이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게 뭐냐? 4차원을 3차원으로 양자화 시키려고 하는데 가짜라는 거죠. 얘는 진짜 진짜 이렇게 꼬불꼬불꼬불꼬불 양자화를 시켜버렸고, 얘는 4차원의 중성자별이 마치 3차원 공간을 양자화 시키려고 노력을 하는 가짜 우주. 다시 정리하자면 요게 4D, 4D가 됐습니다. 이 말이 이게 뭔가 이상하다는 거죠. 그래서 얘가 4D이기 때문에 3차원 공간을 생성시키려고 노력을 하는데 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요 속에 블랙홀이 있는 게 아니라, 요 속에 퀘이사 속에 블랙홀이 있는 게 아니라 4차원 뉴트리노 스타가 있다. 4차원 뉴트리노 스타는 요게 있는 거예요. 요게 사라져야 됩니다. 요게 사라져야 완벽히 공간이 양자화가 되는데, 이게 안 사라져, 요게 있으니 뭔가 우주를 만들려다가 실패하는, 3차원 우주를 만들려다가 실패하는, 우리 우주 내에 존재하는 가짜 3D 우주다. 이게 가짜 3D 우주라는 거죠. 4D 전자를 지속적으로 방출할 것이다. 우선 뉴트리노 스타는 이게 없습니다. 요게 없다라는 말은 일단 4차원 세계에서는 이게 전자죠. 전자. 4차원 전자. 3차원 전자는 이겁니다. 3차원 전자, 3차원 광자, 3차원 핵력. 3차원 전자. 얘는 4차원 전자죠. 그런데 얘가 광자라는 거예요. 3차원으로 내려오면 광자가 되는 겁니다. 4차원 전자는 3차원 광자이다. 얘가 끊임없이 여기서 사라집니다. 이게. 그러니까 4차원 전자를 계속 방출한다는 거죠. 우리 3차원 세계로 이렇게 3차원 공간으로 이거를 계속, 그래서 이게 4차원 중성자 별의 특징. 얘가 계속 밖으로 나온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4차원 세계의 전자를 지속적으로 방출을 할 거다. 엄청난 양을 방출을 한다는 거죠. 그 4차원 전자가 뭐냐? 4차원 전자는 우리 세계의 광자랑 이거죠. 이거 계열인데, 앞에서 광자는 여기서 제가 광자 탄생의 근원에서 설명을 하였듯이 광자, 여기서 말하는 빛, 빛하고 4D 전자하고는 서로 다른, 앞에서도 설명했듯이 우주 배경 복사, 우주 배경 복사는 4차원 세계의 전자였을 것이다고. 그러니까 4차원 세계의 전자랑 광자, 3차원 세계의 광자하고는 좀 다르다. 그래서 이거는 여기서 나오는 거는 상당히 많이 나오는 거는 우주 배경 복사다. 우주 배경 복사가 나온다. 를 한번 제안을 합니다. 우주 배경 복사가 나오니까 이거를 측정을 하면 좀 이상해진다는 겁니다. 그 스펙트럼이. 스펙트럼 좀 이상하다는 말은 분명 같은 은하에 위치하고 있는데 은하가 있고 그래서 퀘이사가 있습니다. 근데 분명 같은 위치에 있는 것 같은데 은하는 예를 들어서 10억 광년으로 후퇴가 된다고 하면 퀘이사는 100억 광년으로 후퇴 속도가 나오는, 분명 분명 같은 위치에 있는 것 같은데, 그것이 이제 앞에서 설명했던 이제 적색 편의 전도, 여기 문제가 좀 퀘이사의 적색 편이가 문제가 있다. 네, 100% 명확히 설명이 안 되고 있다. 그거는 빛, 스펙트럼은 빛이고, 적색 편이는 빛이고, 여기서 주도적으로 나오는 거는 우주 배경 복사가 주도적으로 나올 거다를 한번 예측을 해봅니다. 이게 우주 배경 복사의 개념이니까 이거는 100억 광년, 120억 광년, 어떻게 보면은 막 아까 앞에서 봤던 280억 광년, 그러니까는 이거를 스펙트럼으로 이해를 해버리니까, 적색 편이로 이해를 해버리니까 이제 그런 오류가 있는 거 아닌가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역시 퀘이사가 여기 neutrino star가 4차원 중성자별이 당연히 폭발을 하죠. 퀘이사가 폭발을 한다. 혹시 퀘이사가 폭발을 하면은 당연히 퀘이사가 폭발하면 이게 날아갑니다. 날아가면은 이제 어미 퀀텀 홀, 어미 블랙홀이 된다는 거죠. 그럼 여기 어미 블랙홀이 되는 순간 이제 우리 우주의 어미 블랙홀과 이제 합병. 그래서 어미 블랙홀이 퀘이사가 폭발을 하면 여기서 아까 퀘이사 4차원 퀘이사가 뻥 터지면 얘가 툭 이렇게 이렇게 가가지고 얘랑 뻥 터졌으니까 얘랑 얘랑 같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미 블랙홀이 성장을 하게 되는 거죠. 공간은 더욱 가속 팽창되고. 퀘이사는 4차원 세계 중성자 별이고 우리 우주 내에 존재하는 가짜 3D 우주이다 를 한번 제안을 해봅니다. 허블 딥 필드, 먼저 동영상을 한번 보면은 유튜브에 이제 은하들이 이렇게 엄청난 많은 은하들이 펼쳐져 있고, 여기 쭉 보면은 빈 공간, 검은색 부분, 이것도 보면 나타납니다. 엄청나게 뭔가 나타났습니다. 또 이거 빈 공간 비었죠? 엄청나게 뭐 나타납니다. 이게 뭐냐 도대체. 딥 필드, 아주 깊숙이 깊숙이 보니까 또 엄청나게 많은 곳들이 이렇게 나타났다는 겁니다. 이게 다시 보면은 넓게 본 거고, 넓은 영역 보면 계속 보면은 계속 확대해 나가면은 계속 있다는 거죠. 엄청나게 엄청나게 있습니다. 또 확대하면 또 엄청나게 또 있고. 아니 이게 말이 되는가? 이게 이제 허블 딥 필드이고, 여기 또 ultra deep field, extreme deep field, 뭐 frontier field 해가지고 이제 지금 무슨 뜻인가 하면 더욱더 망원경 성능을 개선시켜가지고 더욱더 이제 저속 깊숙이 본다는 거죠. 깊숙이 보면 볼수록 아니 왜 이렇게 엄청난 은하들이 여기 허블 extreme deep field 해가지고 이제 딥 깊숙한 곳 계속 보인다는 거죠. 그럼 또 여기 보면은 <laughs> 여기 조그마한 영역을 또 보면 또 그 속에 또 엄청나게 있을 것이다. 이게 좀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것이 일단 우리 우주가 이렇게 뭐 그 평편, 우리 우주 공간 과연 이렇게 생겼을까? 이렇게 생겼을까? 당연히 어미 블랙홀 우주론은 이렇게 생긴 것이고, 이렇게 한번 이해를 해보자면 사각형으로 생겼다. 이제 우리가 여기 그 관찰을 망원경으로 이쪽을 관찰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쭉 이렇게 보면은 여기 엄청나게 많은 게 있다는 거 아닙니까? 깊숙한 여기에 망원경을 보니까 이렇게 엄청나게 많은 게 있다. 이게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인데 여기 있죠. 그럼 또 이쪽을 한번 보죠. 그러면 또 여기도 엄청나게 많은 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문제가 어떤 문제, 지평선 문제가 발생을 한다는 겁니다. 분명 여기하고 여기하고 매우 유사하다는 거죠, 관측이. 근데 빅뱅 뻥 터졌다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뭔가 불균형이 발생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여기랑 여기랑 또 전혀 반대편 요쪽을 한번 살펴보죠. 여기도 분명 아주 유사하다는 거죠. 어떻게 이렇게 유사할 수가 있느냐. 이제 그것이 이제 지평선 문제인 것 같고, 그래서 이제 앞에서도 제가 설명했듯이 지금 요 부분, 여기 검은색 여기를 또 확대를 한번 해보요. 확대를 하면 또 있을 거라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는 이게 무슨 말이냐? 아, 우주는 무한하다 라고 이제 무한대로 뻗어 있다는 거죠, 이게. 왜? 이것이 이제 우리가 관측 가능한 범위고, 혹시 이제 관측 가능한 범위를 넘었습니다. 이렇게 넘어도 또 있다는 거죠. 그 넘으면 또 있고 또 있고. 그래서 무한. 아, 이거 우주가 무한히 펼쳐져 있는 거 아니냐. 무한히 평평하게 펼쳐져 있는 거 아니냐. 저는 이제 당연히 어미 블랙홀 우주는 당연히 구체이지 않습니까? 이렇게 동그라하게 구체. 그래서 다시 똑같이 이쪽을 한번 보죠. 이쪽을 이렇게 보면은 얘가 구체, 3D 구체 공간. 이쪽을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다가 이게 휘어진다는 거죠. 그 구의 표면을 따라 가지고 공간이 휘었으니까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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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여기도 마찬가지. 이쪽 선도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 요쪽을 봤어요. 요쪽을 봤는데 이게 요게 이거라는 거죠. 이거 마찬가지 파란색 이쪽을 봤습니다. 이쪽을 봤는데 한 바퀴 뺑 돌아가지고 여기를 본 거죠. 여기가 딥이다. 딥이라는 말은 여기가 now, 지금 우리 우주 뭐 그 딥이라는 말은 밖으로 뻗어 있는 게 아니라 안쪽으로 뻗어 있는 거다. 그러면 지평선 문제, 뭐 당연히 지평선 문제는 이게 딥 안쪽으로 관찰을 하면 할수록 이거 점점 더 작아지는 거 아닙니까? 이게 이렇게. 그러면은 지평선 문제 발생 안 하죠. 왜냐면 작으면 작을수록 그 골고루 분포하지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문제인 거지. 넓게 퍼졌는데 어떻게 골고루냐. 성격이 어떻게 이렇게 비슷하냐. 이거는 당연히 비슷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더욱 딥, 딥, 더욱 딥 이렇게. 더욱, 더욱 딥, 깊숙한. 그래서 허블 딥 필드 그 3D 우주는 3D 구체 공간이고 이 3D 구체 공간의 특성을 이해를 잘 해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제안을 하겠습니다. 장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